오케이.
유에프씨 개차량 할 때, 예, 이게 이제 그 격투기 선수들 신경전 하는 거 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 개차량 할 때.
예, 잘 안 하는 건데, 아, 또 깔아주시니까.
어.
아, 아, 예, 개차량.
어우, 예.
예.
그럼 막 맨 처음에 음악 나와요. Bring it to the music, to the music, yeah.
뭐,
Oh, the Notorious Conor McGregor. And on my right side, Khabib Nurmagomedov. I'm Dana White. Are you ready? You got?
오케이.
You good? You good? You good for the game?
에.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I'm fuck that you.
어?
I'm kill you.
아, come on.
You kill.
I'm fuck that you.
You.
I'm kill you.
Come on.
I fuck that you.
Come on.
Come on밖에 몰라. Come, come on밖에 몰라.
I'm kill you.
You kill you.
I'm fuck that you.
Come on.
I'm kill you.
You.
I'm fuck that you. I'm kill you. 안 되는데. 예, 여기까지입니다. 아, 와이프한테 또 혼나겠네.
아이, 야,
아, 예.
아, 아,
아, 야, 조만간에 진짜 유에프씨에서 누가 따라했으면 좋겠다, 선수들이.
예.
아,
예.
I kill you.
지금
아, 실제로 유에프씨 선수가 해서 그걸 보고 따라한 겁니다.
어, I kill, I kill you, you love me.
<laughs>
아,
아 댓글들이 지금 터졌습니다. 크크크 많이
와,
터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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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
터졌어요.
야하.
예, 크크크도 많이
예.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터졌습니다. 왜?
그거를 야, 목 디스크, 야, 목 디스크 났어, 제시케.
아, 아 지금 댓글들이 반응이 좀 폭발적인데, 야, 침 뱉은 소리가.
와우. 침 뱉는다, 저 새끼 침 뱉어. 지금 지금 푸 하고 침 뱉는 거야.
침 뱉었어.
아, 이게 기분 나쁘진 않나요?
아, 의외로 촉촉하고, 예, 괜찮습니다. 예.
어, 이게 원래 사실 폭소박이네.
예?
네.
이게 원래 좀 있었잖아요.
뭐가요?
근데 뭐가요?
뭐가 있어요?
내용이 있었지 않았나요? 폭소박이네?
예?
없었나?
아, 있었어요, 있었어요.
어, 있었죠. 내가 그거 그때 보고 되게 아, 아이디어 좋다 생각했는데.
예, 그 사실 이게 진짜 길거리 시민들 상대로 그래서 싸우는 척 하면서 입술 이렇게 맞췄습니다.
맞아, 맞아.
예.
비엘 개그 처음.
비엘 개그? 비엘이 뭐예요?
비엘이 뭐예요? 네.
예,
아, 그래요?
아, 아, 비엘, 불알, 불알탄!
개브랄타!
오, 오, 오른쪽 불알타, <laughs> 왼 불알타, 어, 짝 불알타, 불알타.
왼쪽 불알타!
아, 비엘 개그.
아유, 여러분들 다 불알 친구라고 하잖아요. 우리 이런 거 사실 너무 부끄러워하면 안 됩니다.
예.
우리 개그맨들 사실 힘들어지게 뭡니까? 어? 질문을 했으면 대답을 해, 이 씹새끼야.
저는 개그맨 아닙니다. 저는 피제이.
저, 저 오늘 비제이가 반응이 되게 좋아요 지금.
예, 반응이 반응이 좋더라고.
예.
I I love 딸기.
예. 아니, 아 그렇게 저, 안 좋게
아니,
아, 그래, 죄송합니다.
헤어졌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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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합니다.
아, 중요한 건 사실 이런 얘기는 꼭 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가끔 뭐 욕쇼를 한다고 해서 가벼운 것만은 아니라
네.
네,
뭔가의 우리의 생각도 전달하고 싶어요. 여기 계신 몇 분이죠 지금?
네네.
몇 분 정도 있나요?
지금 한
오백 오백 아까 팔십 명이 있었어.
와.
사백삼십구 분이 와.
와, 씨발 고세를 못 찾고 또 나갔네. 야, 이 씨발 원래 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진짜 공연 그만하고 싶다. 씨발 진짜 이거 너무하다 니네들.
아니,
니네 뭐 살짝 간만 보고 하냐 개새끼야.
아니 왔다 나갔다 하시는 거예요 원래.
아 씨발 그래가지고 집중이 되겠냐고 이 개새끼야.
아니,
아니 나, 나간 사람들은 이걸 못 들어 어차피.
아니 왜 있는 사람한테,
있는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인데 왜 욕해?
전달 좀 해줘.
<laughs> 전달 좀 해줘.
전달 좀 해줘요.
원래 인터넷 친구는 좀 진하잖아.
아니 왜 항상 왜 계신 분들한테는 욕하면 안 돼요. 나가신 분들한테.
아니 그냥 뭐 이분들한테는 감사하지.
네. 네네.
근데 여기 계신 사백 몇십 분이 그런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개그맨들이 힘든 게 뭐예요? 사실 대한민국 개그맨들 힘듭니다. 일단 요즘에는 그렇게 저는 개인적인 생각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남자와 여자가 싸우면 안 돼요.
네. 네.
서로 사랑하고 서로 좋아하고 그런
네. 네.
맞아.
설레이는 존재가 돼야 되는데 이거는 뭐 씨발 인터넷에서 무슨 말 한마디만 하면 서로 죽일 듯이 싸워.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리고 꼭 특별한 사람들이 그렇게 막 분위기를 만들어가. 왜 싸우는 거야 씨발. 막 사랑하라고 만들었는데 아담과 이브도 씨발 사랑해서 우리가 됐고. 어? 그래요 안 그래요?
제가 싸웠나요? 저희가 싸운 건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고.
예, 여기 있는 사람 누가 싸웠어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에?
네.
그러니까 그런 그런 것도 있어. 남자가 개그맨들이 옛날에 봐봐 옥동자 옥동자에 나와가지고 헤헤헤 얼굴도 못생긴 것들이 잘난 척하기는
네.
맞아 맞아.
그러면서 고추기름 얼굴 바르면 아 씨발 존나 못생겨서 이러면서 존나 웃었잖아. 어? 그리고 오지헌이 난 민이라고 해. 그 잇몸 쫙 부러지면서 얼마나 웃었냐.
맞아 맞아 맞아.
솔직히 오지헌 이제 오지헌 얘기 나왔으니까 오지헌 얘기 하나 해주고 가자. 에피소드. 내가 오지헌을 캐스팅한 사람이거든. 어? 내가 얼굴을 보자마자 사실 길거리 캐스팅은 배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아, 나도 보자마자 얼굴 보자마자 원석을 발굴한 것처럼 진짜 너무 걔한테 내가 얘기했지. 야, 너 개그맨 시험 보자. 그러니까 나한테 화를 내더라고. 씨발 형 나 대학도 잘 다니고 있고 나 이제 곧 있으면 점수도 좋아서 취직할 건데 왜 그러냐고 해서 아니라고 씨발 회사 나는 거는 면접이라는 게 있다고 개새끼야. 너 통과 못 그걸 못한다고. 내 점수로 통과 못하는 게 못 넘는 벽이 있다고. 그랬더니 지가 그래 가요등해. 그러더니 너 솔직히 여자친구 사귀어봤어? 아니. 그리고 너 키스해봤어? 아니. 그때 스물다섯인가 그랬어요. 아니 그러더라고. 너 솔직히 키스도 해보고 싶고 결혼하고 싶으면 진짜 개그맨 시험 돼야 돼. 그리고 그러니까 일주일 만에 전화 왔어. 형 나 볼게. 그리고 케이비에스 전설에 씨발 한 번만에 다 붙었어요.
와.
어? 한 번만에. 나는 씨발 그때 열 번.